지난 사월 이십칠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삼 일간 이천십오 년 상반기 종로구의회 의원 세미나가 개최됐습니다. 종로구민 효행상 시상식 및 어르신 위안잔치에 참석해 어르신들과 함께 의미 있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제사 회 종로구의회 의장기 생활체육 배드민턴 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오월 십일일 청운초등학교에서 열린 학생 응급처치 및 물소화기 교육에 참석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종로의정뉴스입니다. 오월은 가정의 달이어서 그런지 그 어느 달보다 따뜻하고 포근한 느낌이 드는 것 같은데요. 구민 여러분의 가정에 행복이 가득하길 바라며 종로의정뉴스 첫 소식 시작합니다. 지난 사월 이십칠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삼 일간 이천십오 년 상반기 종로구의회 의원 세미나가 개최됐습니다. 이번 의원 세미나는 전통과 현대, 역사와 문화관광 자원을 두루 겸비한 종로구의 특성을 충분히 살릴 수 있는 방안에 대해 모색하기 위해 마련됐다고 하는데요. 세미나 기간 동안 의원들은 전라북도 고창시 의회를 방문해 양 의회 간 교류 및 협력 방안 간담회를 가졌으며 고창 청보리밭 축제를 방문해 관광자원 활성화에 대한 벤치마킹을 실시했습니다. 아울러 기초의회 발전 방향에 대한 특강 시간을 통해 의원의 역량 강화를 강화함은 물론 주민 감동을 위한 의정활동 발전 방안에 대해서도 활발하게 토론하는 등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종로구의회 의원들은 지난 오월 팔일 종로구민회관에서 열린 종로구민 효행상 시상식 및 어르신 위안잔치에 참석해 어르신들과 함께 의미 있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김복동 의장과 박노섭, 경점순, 윤종복 위원장, 안재홍, 선상선, 김준영, 유양순 의원이 참석해 어르신들 한 분 한 분에게 인사를 드리며 건강을 기원했으며 행사 관계자들을 격려했습니다. 한편 이번 행사는 어려운 환경에서 자녀를 훌륭하게 양육하고 이웃사랑과 효행을 실천한 어버이를 발굴해 지역사회의 귀감이 되고 경로효친의 미덕을 계승하기 위해 마련됐는데요. 김복동 의장은 효문화 발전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아 감사패를 수상했습니다.
제가 어르신들 인사를 드리기 전에 어, 정세균 국회의원님 효자, 김영종 구청장 효자, 그 다음 또 효자가 있습니다. 의원님들이. 의원님들 앞에 다 모셔서 어른들께 오늘 어, 어버이날이만큼 큰 절로 어른들께 인사드리는 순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종로구의회는 지난 오월 십일 오전 열한 시부터 경기상업고등학교 체육관에서 제사 회 종로구의회 의장기 생활체육 배드민턴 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대회에는 김복동 의장, 박노섭, 경점순, 윤종복 위원장, 선상선, 배효이, 김준영, 유양순, 이미자 의원 등 종로구의회 의원을 비롯해 정세균 국회의원, 김영종 종로구청장 등 내빈들이 참석해 대회에 참석한 클럽 선수들을 격려했습니다. 이번 대회에는 총 열다섯 개 클럽, 이백이 팀, 사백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띤 분위기에서 경기가 진행됐는데요. 경기 결과를 살펴보면 입장상 부문 일 위에는 구호클럽, 이 위 동락클럽, 삼 위 북촌클럽이 수상했고 경기상 부문 일 위에는 종로클럽, 이 위 구프렌드클럽, 삼 위 인호클럽이 영광을 차지했습니다.
어, 이번 의장배 배드민턴 대회 사회를 기점으로 해서 어, 오늘 와 보니까 완전히 종로구의 축제 분위기로 어, 이렇게 더듬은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마음이 매우 기쁘고 좋습니다. 이 대회를 통해서 종로구가 화합하고 하나가 됐으면 좋겠다 하는 말씀으로 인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종로구의회 의원들은 지난 오월 십일일 청운초등학교에서 열린 학생 응급처치 및 물소화기 교육에 참석했습니다. 청운초등학교 주관으로 진행된 이번 교육은 육 학년 전체 학급 학생들과 학부모를 대상으로 응급처치 및 심폐소생술 이론 강의와 실습이 이루어졌으며 오 학년 일 학급 학생들에 대해서는 신규 일일구 안전센터 소속 소방관이 강사로 초빙돼 물소화기 사용법에 대한 교육이 실시됐습니다. 이날 교육에 참석한 경점순 행정문화위원장과 배효이 의원은 학생들과 함께 심폐소생술과 물소화기 직접 실습에 참여하며 학생들과 관계자를 격려했습니다. 한편 이번 교육은 경점순 위원장이 지난 삼월에 구정질문에서 제안했던 것으로 평소 학생 응급처치 교육에 대한 필요성을 느꼈던 청운초등학교 교장과 뜻을 같이해 기획됐으며 종로구에서도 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재난안전 조기 교육에 적극 공감하고 청운초등학교의 방재훈련 모의 시스템 구매 예산을 지원해 마련됐다고 합니다.
이번 교육은 본 의원이 지난 삼월 구정질문으로 종로구청장님께 요청하여 추진되었으며 평소 학생들의 응급처치 교육에 관심이 많으신 청운초등학교 이계수 교장 선생님과 뜻을 같이 하여 마련된 것으로 학생, 학부모, 교사들이 심폐소생술, 소화기 사용법 등을 배움으로써 우리 주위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응급상황을 잘 대처하여 우리 종로 구민의 소중한 생명을 지키고자 합니다.
오월에 피는 대표적인 꽃은 장미가 있는데요. 이 장미의 꽃말을 살펴보면 빨강은 열렬한 사랑, 노랑은 영원한 사랑과 우정, 흰색은 청초함과 순결함을 나타낸다고 하는데요. 감사와 사랑의 마음을 담아 가족, 친구, 연인에게 장미꽃 한 송이를 건네보는 것은 어떨까요? 종로 의정뉴스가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